가위바위보 문답카드에 문제 카드를 만들기 위해서는 정답으로 사용할 핵심 키워드가 필요합니다. 핵심 키워드는 학생들과 함께 넌센스 또는 재미있는 단어들로 정하여도 좋지만 학습을 한 후에 교과서의 단원 중에서 키워드를 찾는 것도 좋습니다. 교과서에서 정답으로 사용할 키워드 몇 가지를 찾아보겠습니다. 5학년 실과에서 식품 구성 자전거 단원입니다. 간단하게 키워드 몇 가지만 적어 보겠습니다. 놀이에 사용할 키워드를 적을 때는 학습과 관련된 내용으로 적어도 좋지만 학생들이 학습 능력과 상관없이 재미있게 놀이할 수 있는 관심이 많은 단어들도 적당히 섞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키워드를 적어보겠습니다. 학습 내용과 관계된 키워드와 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키워드는 7대3 정도의 비율로 섞어주는 것이 놀이를 재미있게 진행할 때 도움이 됩니다. 키워드를 골랐으면 문제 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문제 카드는 한 사람당 4장씩 나누어 갖게 됩니다. 빈 종이에 문제 카드를 받고 나면 키워드를 보고 내가 내고 싶은 문제를 만듭니다. 만들 때는 문제 카드의 위쪽에 문제라고 적고 아래쪽에 정답을 적습니다. 문제 카드 한 장에 문제와 답이 모두 작성되어야 합니다. 문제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문제, 우리 학교 놀이 선생님은? 정답은 뭘까요? 네, 정답은 파슬리 선생님입니다. 이런 식으로 키워드에 있는 단어가 문제 카드에 정답이 되도록 문제 카드를 1인당 4장씩 작성합니다. 문제 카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만들어진 문답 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문답 카드는 학습 내용이 들어가게 문제를 작성하고 정답을 적어도 되지만 넌센스식으로 문제를 작성하고 정답을 적어도 됩니다. 예를 들면 식품 구성 자전거를 자전거는 자전거인데 탈 수 없는 자전거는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내어서 학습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학생들도 놀이에 자연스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학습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였더라도 놀이 중에는 학습 내용과 관계된 문제 카드가 섞여서 돌아다니게 되므로 자신도 모르게 문제를 내고 정답을 맞히는 과정에서 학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문제 카드를 만들 때에는 문제와 답, 문답형으로만 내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다음 중 유재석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1번 런닝맨, 2번 도시어부, 3번 1박 2일. 정답 1번 런닝맨. 이렇게 객관식으로도 낼 수 있으며 땡땡땡 가로채우기 문제로도 낼 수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문제를 만들어 보라고 하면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이 장난스럽게 문제를 만들어도 되냐고 질문하는 것과 땡땡땡 채우기 또는 1, 2, 3, 4 중에 고르기 문제를 내도 되나요? 이런 질문을 가장 많이 합니다. 문제를 만드는 유형은 학생들이 자유롭게 선택해서 만들게 하되 정답은 꼭 미리 함께 약속했던 키워드 안에서 정답이 나올 수 있도록 해야지 놀이하는 도중 분쟁이 생기지 않습니다. 놀이카드를 다 만들었다면 각자의 놀이카드를 가지고 놀이를 시작하면 됩니다. 놀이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명의 친구가 놀이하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각자 자기가 만든 문제 카드를 가지고 학급을 자유롭게 돌아다니다가 친구를 만나면 안녕하세요 인사를 한 후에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가위바위보. 이때 가위바위보에서 진 학생은 자기가 가진 문제 카드 중에서 한 문제를 이긴 학생에게 내야 합니다. 이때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학생이 정답을 맞히게 되면 문제를 냈던 문제 카드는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학생에게 주어야 합니다. 만약 이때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학생이 문제의 정답을 맞히지 못하면 반대로 가위바위보에서 이겼던 학생이 자기가 가진 문제 카드 중에서 한 문제를 골라 문제를 내야 합니다. 이때 가위바위보에서 졌던 학생이 정답을 맞히면 문제 카드를 받아갈 수 있고 정답을 맞히지 못하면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헤어져서 다른 친구를 만나 가위바위보 놀이를 합니다. 이처럼 가위바위보 문답카드 놀이는 단순한 가위바위보 놀이가 아니라 학습 내용 또는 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키워드를 섞어서 할 수 있는 수업 놀이의 일종입니다. 실제로 한번 예를 들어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위바위보. 네, 파란색 친구가 이겼습니다. 분홍색 친구는 이때 카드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자기가 가진 것 중에 어려운 문제를 골라서 낼 수 있습니다. 자신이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있는지 평가할 때 활용할 수 있는 것은 파란색 친구가 식품 구성 자전거라고 정답을 맞히게 되면 문제 카드를 받아옵니다. 만약 잘 모르겠어 라고 정답을 맞히지 못하게 되면 파란색 친구가 자기가 가진 것 중에서 한 문제를 내야 합니다. 자전거는 자전거인데 탈 수 없는 자전거는? 이때 분홍색 친구가 식품 구성 자전거라고 정답을 맞히면 문제 카드를 받아서 두 사람은 안녕 인사하고 헤어지고 새로운 친구를 만납니다. 이런 식으로 놀이를 진행하여 놀이가 끝났을 때 카드를 가장 많이 모은 친구가 놀이왕이 될 수도 있고 선생님이 정한 특별한 숫자의 수만큼 카드를 모은 친구가 놀이왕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학생들이 놀이를 하는 동안 선생님은 빈 카드를 준비하여 여분의 문제를 더 작성해 둡니다. 그래서 가위바위보 놀이를 하면서 문제 내기 놀이를 하다가 문제 카드를 모두 잃은 학생이 생기게 되면 이 친구는 선생님에게 와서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길 경우 선생님이 미리 만들어 놓았던 문제 카드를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빈 카드를 선생님이 학생에게 주어서 자기가 빨리 새로운 문제를 하나 만든 후에 놀이에 참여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놀이를 진행하다 보면 학생들이 카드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문제를 매우 어렵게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놀이에서 제일 중요한 건 가위바위보를 잘하는 친구가 카드를 많이 모을 수 있다라는 안내를 하여 문제 만드는 과정에서 너무 과열되지 않도록 하며, 학생들마다 문제를 만드는 속도가 다릅니다. 그래서 모든 학생이 문제를 다 만들고 놀이를 시작해도 좋지만 학생들 중에 3분의 2 정도가 문제를 완성하였다면 문제를 만든 친구들끼리 먼저 놀이를 시작하고 나머지 학생들은 남은 문제를 마저 만든 후에 놀이에 참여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놀이에서 주의할 점은 학생들이 어느 정도 카드를 모으고 나면 카드가 뺏기기 싫어서 놀이를 하지 않고 도망다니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가위바위보 거부를 3번 이상 하게 되면 벌점으로 문제 카드를 하나 뺏기는 규칙을 적용해 주어도 좋습니다.
자, 앞에 있는 단어가 정답이 되게 문제를 만드는데 문제를 다 만들고 나면 친구들끼리 일어나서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문제를 냅니다. 그럼 이긴 사람이 정답을 맞히면 어떻게 할까요? 카드를 가져오는 거야. 가져오고 진 사람은 맞히면, 근데 그럼 진 사람은 카드를 뺏기겠지, 그지? 근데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정답을 못 맞췄어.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냥 가요.
아니, 이긴 사람이 자기가 가진 것 중에 문제를 다시 내줘야 돼. 그래서 진 사람이 정답을 맞히면 그 카드를 가져갈 수 있어요. 근데 진 사람도 정답을 못 맞히면 그냥 헤어집니다. 문제 다 만들었나요?
아니요.
아직 시간?
땡땡땡땡
가로 채우기 땡땡.
땡 이렇게 해도 돼요?
그렇게 내도 돼요. 자, 문제를 낼 때는 동그라미, 동그라미 칸 채우기로 내도 되고, 어떤 친구들은 객관식으로도 내, 객관식으로도 1, 2, 3, 4번 중에 고르시오, 이렇게. 그렇게 내도 돼요.
있었던 사람이야?
식품 자전거에 나오는 네 글자는?
선생님 중 한 명이야?
아니,
그 선생님 중 한 명이구나.
식품 자전거에 나오는
식품 구성 자전거.
그래.
문장을 틀렸어요. 이거는 선생님 죄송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네 글자.
그죠? 맞죠? 근데 둘 다 얼굴 컸는데. 네 글자 많잖아.
아니, 니 그 아이에
찍어.
네. 박혜연 쌤과 조옥현 쌤 중에 한 명이야.
기다려. 아니, 보지 마.
당연하지. 한국어.
딩동댕. <laughs>
건배왕금주.
간 옆에 있는 기관.
아니.